여러분, 부자가 되려면 둘 중 하나는 해야 합니다. 사업을 하던가 투자를 해야 하죠. 그런데 투자는 비교적 친근합니다. 주식이나 부동산을 일상에서 접근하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업이라고 하면 뭔가 부담스럽고 무섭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사업이란 말을 들었을 때 뭔가 무섭다, 부담스럽다, 지극히 정상입니다. 왜 그런 걸까요? 배워본 적이 없습니다. 학창시절처럼 선생님이나 교수님이 사업 방법을 친절하게 알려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학교에선 그런 걸 가르쳐주지 않죠. 그래서 요즘 사업가들은 이렇게 사업을 한다는 걸 알려주는 선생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좋은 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돈이 없어도 사업을 한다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할머니한테 배운 잼 제조법으로 슈퍼잼을 만들어서 100억이 넘는 자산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저자는 1988년생으로 아직 30대 초반입니다. 이 책을 참고해 요즘 부자들, 젊은 부자들이 어떻게 사업을 하고 어떻게 성공하는지 그 비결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완벽을 추구하지 마라. 아이디어란 극히 미미한 존재다. 어떤 아이디어든 최초의 결과물은 완전히 엉망이라고 생각해도 무방하다. 진정으로 설득력을 얻을 때까지 아이디어를 더 구체적으로 구상하고 반복적으로 수정해야 한다. 사업을 시도했다 망하거나 혹은 도전도 해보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완벽함을 추구한다는 겁니다. 한 번에 대박 날 수밖에 없는 아이디어를 만들려고 하고 완벽한 사업 구조를 짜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건 사실 완벽주의가 아닙니다. 완벽주의라고 포장하고 있지만 그냥 안 해도 될 걱정을 사서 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실패하는 사람들은 생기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면서 이건 안 돼, 저건 안 돼 고민을 합니다. 왜 그런 걸까요? 딱 하나입니다. 도전하기 무서우니까. 자기가 도전하기 무서운 걸 아이디어를 못 찾아서 나는 아이디어만 있으면 돼, 아 나는 이것만 해결되면 되는데 라면서 합리화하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노력하지 않는 걸 정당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또 뭐냐, 애당초 완벽한 아이디어라는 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 모든 상품이나 서비스는 매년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회사들도 시스템이나 직급이 맨날 바뀌잖아요. 왜 그런 걸까요? 항상 나아질 구석이 있거든요. 인류가 지금 소비하는 모든 상품들 중에 100년 전과 비교해서 업그레이드 안 된 게 뭐가 있을까요? 공기랑 물 정도 있을까요? 심지어 대기업에서 판매하는 이미 성공적인 서비스들도 그렇게 매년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사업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아이디어나 사업 구조나 아이템이 어떻게 완벽할 수가 있을까요? 그런데 그럼에도 완벽한 아이디어를 만들려고 자꾸 노력합니다. 이건 뭐냐? 끝이 없는 싸움이에요. 거기에 처음부터 완벽하게 준비하려고 하면 어떻죠? 돈이 많이 듭니다. 그런데 사업을 시작하는 단계에서 돈이 많이 있을 리가 없죠. 그러니 어떻게 해야 하냐? 허접한 아이디어라도 일단 실행을 해봐야 합니다.
실행해보고 문제를 발견해서 갈고 닦는 겁니다. 그러면서 점점 개선해 나가는 겁니다. 저자인 프레이저 도어티는 일단 집에서 할머니가 만들어준 잼 레시피를 가지고 잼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포장해서 동네 노상에서 팔았습니다. 그러다 인기가 좀 있으니까 마트에 입점시키고 온라인으로 판매하고 이렇게 단계적으로 개선하면서 나아간 겁니다. 처음부터 완벽한 잼을 만들고 공장 차리고 이렇게 안 했다고요. 즉, 일단 부족하게라도 시도해보면서 배우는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저자가 잼을 팔았다고 말했잖아요. 그런데 그 잼이 처음부터 맛이 완벽했을까요? 할머니가 알려준 레시피대로 만들었는데 할머니 잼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었겠습니까? 아이 뭐 그래, 할머니 손맛 인정, 할머니 잼은 그렇다 치고 그거 배워서 손자가 만들면 그게 맛있었겠어요? 처음부터? 여러분 자녀가 잼을 만들면 그게 맛있겠습니까? 당연히 아닐 겁니다. 그런데도 사업이 된다니까요? 왜? 만들면서 시도해보면서 점차 업그레이드하면 되니까. 맛만 업그레이드하는 게 아니라 마케팅, 유통 이런 것들 다 만들고 개선하면 되니까 결국 처음엔 아이디어가 부실해도 사업이 된다는 겁니다. 완벽한 아이디어를 만들 시간에 일단 부딪혀 봐야 합니다. 그게 바로 요즘 사업가들 그리고 지금 사업을 시작하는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두 번째, 일단 2등이 되라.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1등이 되려고 하는 겁니다. 1등 되려고 하다 보니 어떤 결과가 나오냐. 기존 1등을 압도할 수 있는 서비스, 엄청난 상품을 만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그게 쉬울까요? 당연히 안 되죠. 처음부터 기준치를 1등 이상으로 잡혀놓으니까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당연히 그 결과 실패하게 되죠. 거기에 또 다른 함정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만 특별하고 천재인 줄 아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어떤 물건이 시장 1등이에요. 그런데 내가 사업에 진입을 하면서 야, 이걸 사는 사람들은 다 바보야. 가령 어떤 브랜드 옷이 지금 인기가 있어요. 근데 야, 저 옷은 미적 감각 뛰어난 내가 보건대 안 예뻐. 소재도 안 좋아. 그러니까 나는 내가 만든 정말 예쁜 디자인에 고급 소재를 써서 옷을 만들어서 팔아야지. 그러면 내가 1등 할 거야. 이런 함정에 빠집니다. 물론 여러분이 천재 디자이너라서 대박이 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 1000분의 1 정도 확률로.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가 시장에서 1등이라는 말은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1등들이 시행착오 겪어가면서 시간과 돈을 써서 고객들이 뭘 좋아하는지, 그걸 어떻게 만족시킬 수 있는지를 다 연구하고 찾아놓은 겁니다. 그런데 그걸 무시하고 내가 1등보다 잘할 거야, 내가 보기에 제일 멋있는 서비스를 만들 거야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시장의 수요와 맞지 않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금 제가 이미 답을 말씀드렸습니다. 1등들이 뭐 했다고요? 돈과 시간을 써서 뭐가 잘 팔리는지를 다 찾아놨다고요.
우리는 그러면 그거 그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경쟁사에서 이미 작업을 다 해놨는데 처음부터 다시 파악할 이유가 없지 않은가? 경쟁사를 무료로 연구개발을 수행하는 부서쯤으로 여겨야 한다. 기업을 신속하게 키우려면 경쟁사가 이미 이뤄놓은 성공에서 영감을 얻기를 주저하지 말라. 성장을 위한 가장 빠른 방법은 바로 모방입니다. 모방하라는 게 표절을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모방 이퀄 표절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아니에요. 아이폰이 최초의 터치스크린을 만든 핸드폰이라고 치면 삼성이 그거를 모방 안 하고 자판 달린 폴더, 슬라이드폰만 계속 만들고 있으면 될까요? 아니잖아요. 마라탕이 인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라 떡볶이, 마라 곱창, 마라맛 과자 뭐 이런 거 만들면 안 되나요? 아니잖아요. 모방이란 이런 겁니다. 핵심이 뭔가요? 경쟁사에서 이미 뭐가 인기 있는지 찾아놨어. 그렇다면 괜히 뭐 자기가 천재인 줄 알고 세상에 없는 것 만들려고 하지 말고 인기 있는 것을 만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뭔가요? 이미 인기 있는 시장 안에서 1등을 모방해 2등이 되는 겁니다. 저자인 도허티도 처음부터 잼 사업 1등한 게 아닙니다. 현재 마트에서 제일 잘 팔리는 잼이 뭔지 보고 그 제품을 모방해서 포장을 만들고 디자인을 만들고 해서 빠르게 성장할 수가 있던 거죠. 큰 꿈을 안고 사업을 하면은 야, 나 1등 할 거야 라고 무리하게 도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1등 해야죠. 그런데 처음부터 하지 말고 일단 2등이 되자. 그 다음 1등과 비벼볼 만한 사이즈가 됐을 때 1등이 되려고 시도해야 하는 겁니다. 일단 1등을 모방해서 빠르게 2등이 되어야 하는 거죠. 여러분이 사업하고 싶은 분야가 있으신가요? 가령 자기계발 유튜브를 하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자기계발 유튜브를 제일 잘하는 사람을 모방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모방하라는 게 썸네일, 제목, 내용 그대로 베끼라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어떤 주제를 다루는지를 참고하라는 겁니다. 요식업을 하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그 동네 상권에서 제일 인기 있는 식당의 메뉴, 가격, 운영 방식을 참고해서 디벨롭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일단 2등이 돼야 됩니다. 2등만 해도 충분히 성공적인 사업이 될 뿐더러 일단 2등이 되어야 1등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요즘 사업가들의 마지막 성공 비결, 하나의 메시지를 전하라입니다. 모든 사업은 결국 뭔가를 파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팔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고객을 설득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시장에 많고 많은 제품이 있지만 저희 거 사주세요 라고 설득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설득하려고 너무 많은 말을 합니다.
저희 제품을 사야 할 이유가 10가지나 됩니다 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사람들이 많다고 그는 지적했다. 저메인은 브랜딩의 핵심은 제품을 구입해야 할 뚜렷한 이유를 선택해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온 시간과 에너지를 투입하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1대1로 만나서 물건 팔고 설명하는 거라면 몰라도 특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온라인 사업을 많이 생각하고 계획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텍스트, 이미지, 영상을 통해서 제품을 판매하는 게 되겠죠. 그런데 텍스트, 이미지, 영상이 너무 길고 하는 말이 너무 많다면 사람들이 그걸 보고 구매를 할까요? 안 합니다. 인간은 복잡한 거를 구조적으로 싫어합니다. 뭐 하나에 집중해서 이해하려고 머리 쓰는 것도 싫어합니다. 특히 숏폼 소비에 익숙해진 온라인 환경에서는 더더욱 그렇죠. 자, 그런데 나이키가 운동화 팔려고 어떻게 광고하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 운동화 밑창은 뭐 어떤 소재로 만들어서 충격 흡수가 어떻게 돼서 막 관절에 좋아요. 그리고 우리 운동화는 디자인이 현대적이고 어쩌고 저쩌고, 우리 운동화를 신으면 운동 잘해 보이고 뭐 이렇게 다 말하나요? 아닙니다. 딱 한마디 하죠. Just do it. 즉, 이것저것 메시지 던지려고 하지 말고 딱 한마디를 정하라는 겁니다. 북토크 채널에서 이것저것 책을 많이 소개하죠. 그런데 채널에 들어와 보시면 제가 동기부여 영상도 하고 자기계발서 내용도 요약하고 심리서적도 다루고 가끔 제 개인 경험 이야기도 하고 뭐 이렇게 구구절절 설명해 놨나요? 아닙니다. 제 채널 딱 처음 들어와 보시면 한마디 있습니다. 당신의 성공을 돕는 책 이야기. 이것만 써 있습니다. 즉 메시지를 간결하게 정한 거죠. 여러분이 아기 옷을 판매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뭐 우리가 천연 재료를 사용하고 디자인이 예쁘고 어쩌고 저쩌고 설명이 많아집니다. 이런 거 내용 물론 좋죠. 그런데 사람들이 안 본다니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딱 한마디 하시면 됩니다. 엄마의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끝! 이렇게 제일 좋은 한 메시지를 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더 좋은 방법은 그 메시지를 이미지로 바꾸는 겁니다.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브랜드가 전하려는 하나의 메시지를 이미지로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광고를 하든 글로 쭉 하는 것보다는 이미지로 심플하게 제시하는 게 훨씬 더 강력합니다. 인테리어 업체라면 뭐 100마디 말로 인테리어 잘한다 설명하는 것보다 before after 사진 넣어놓는 게 훨씬 더 강력하다는 거죠. 하나의 메시지를 정하고 심플하게 전달하세요. 그게 바로 성공적인 사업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나는 돈이 없어도 사업을 한다를 참고해 30대 100억 자산을 이룬 요즘 사업가 프레이저 도허티의 사업 비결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첫째, 완벽을 추구하지 마라. 완벽함은 노력하지 않음에 대한 변명일 뿐이고 세상에 존재할 수 없는 허구일 뿐입니다. 완벽이 아닌 부족한 아이디어도 일단 시도하세요. 일단 2등이 되세요. 세상에 내 마음대로 해서 혹은 처음부터 1등을 뛰어넘으려고 해서 잘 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1등하는 것들에는 분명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모방하고 디벨롭해서 2등이 되세요. 1등이 되는 건 그 다음입니다.
하나의 메시지를 전하세요. 우리 제품은 이게 좋고 저게 좋고 수십 개의 메시지를 전해도 사람들은 안 봅니다. 딱 하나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효과적인 이미지로 전할 때 여러분의 사업이 번창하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도 북토크와 함께 한 걸음 더 성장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